둘째는 얼마 전에 이제 산책을 하는데 엄마 나는 평생 중일이었으면 좋겠어. 지금 중이가 된 것도 너무 싫대요. 중일까지는 시험이 없거든요.
어, 뭔지 알아.
근데 중이가 되는 순간 시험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부담이어서 일단 싫은 게 첫 번째고, 그래도 나중에 대학생이 돼가지고 자유롭게 네가 네 의지대로 뭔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막 해보고 싶은 거, 어, 그런 거에 대한 뭐 희망이나 기대가 없어 그랬더니, 아니 그런 것도 약간은 있기는 하지만 그때부터는 내가 이제 성인이 되는 거고, 성인이 되면 그때부터 내가 내 인생을 책임져야 되고, 그러면은 어, 엄마 아빠처럼 내가 이렇게 어떤 사회적인 역할들을 해가지고 내가 돈을 벌어서 이렇게 내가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먹고 싶은 거 <laughs> 맨날 먹고 그리고 편안하게 이런 집 가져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.
부담.
그래서 그냥 나는 맨날 그냥 엄마 밑에 빌붙어서 이렇게 살고 싶어. <laughs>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근데 요즘 애들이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한대요. 같은 노력을 해도 부모와 부모 정도의 수준으로 살 수 없다라고 아이들이 그렇게 그냥 판단을 한대요. 그렇게 되기가 정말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책임질 수 없는 이것저것을 안 하니까 이렇게 뭐 연애하는 것도 그렇고 결혼하는 것도, 연애까지는 또 모르지만 결혼하는 것도 그렇고 자식을 낳는 것도 그렇고, 그런 사회적인 어떤 분위기가 정말 우리나라의 출산율을 반영, 반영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. 이제 중이짜리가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저 중이 때는 생각도 못한.
그러니까 애들이 아예 그냥 어리게 유지돼가지고 자기들이 계속 그냥 부모 그늘 밑에서 살게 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그 중간에 시, 시간들을 건너뛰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거나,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정말 정말 종종 있어요. 차라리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됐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살고 마지막에 지금 자기가 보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아주 여유 있게 티비 보고 <laughs> 그리고 <laughs> 시간을 지내고 있으니까.
음. 아. 모진 풍파를 다 견뎠던 분들인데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이후에 그 누린다라는 생각을 못 하는 거죠. 근데 또 그 사이의 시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알더라도 그걸 생각하고 싶지 않다라는 걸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
애들이 지금 상태가 얼마나 힘들면은 그런 생각들을 할까 생각들을 해요.
고민이 많아졌네요.
음. 그러니까 애들이 정말 생각하는 게 저희 때랑은 그 고민거리의 그 종류나 그 다음에 그 고민의 어떤 레벨이 달라요. 음. 그래서 그렇게 계속 고민을 하다 보면은 애들이 살기 위해서라도 빨리빨리 어른 되는 몸으로 바뀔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을 제가 요즘에는 정말 진료를 하면 할수록 느껴요.
음.